예.
오늘 날씨가 어때요?
오늘 날씨가 선선해요.
아, 네. 네, 날씨가 좀 추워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예. 네.
네, 좋습니다. 자, 어떤 날씨를 좋아해요? 어떤 날씨를 좋아해요?
아,
네.
따뜻한 날씨가 좋아해요.
네, 따뜻한 날씨를, 그쵸?
네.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이렇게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아, 이게 이제 따뜻한 날씨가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따뜻한 날씨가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은는이라는 것이 있어요.
네.
은과 는, 그쵸? 이거는 강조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네.
강조. 네, 그래서 nhấn mạnh, 네, nhấn mạnh 할 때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나는 뭐 포도를 좋아해요.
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tôi thích nho 그래요. Tôi thích nho. 근데 나는 포도는 좋아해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이건 뭘까요? 나는 포도는 좋아해요.
Tôi thích nho.
네.
Tôi
Tôi thích chị nho가 됩니다. Tôi thích, tôi chị thích nho 이렇게 돼요. 네, tôi, 네, tôi, 네, chị thích, chị thích nho 이렇게 됩니다.
chỉ thích nho. 네.
그래서 이게 다르죠. 의미가 달라져요. 그래서 ý nghĩa trở nên khác, 네, 의미가 달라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포도를 좋아해요.
네.
나는 포도는 좋아해요. 이러면은 다른 과일은 싫어해요. Tôi không thích hoa quả khác 이런 의미가 있죠. Chỉ thích nho 이런 의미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은과 느는 다 쓸 수 있어요. 강조할 때. Có thể sử dụng tất cả khi nhấn mạnh. 네, nhấn mạnh 할 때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이가와 또 을을 요거는 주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기가 울어요. 이렇게 되죠. 그쵸? 네, 그래서 hoàn hảo 해요.
네.
그래서 em bé khóc 해서 이 문장은 câu văn này hoàn hảo, 완전해요.
네. 네.
완전한 문장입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쵸? 그런데 나는 사요 그러면은
네.
이거 이해할 수 없어요. Tôi mua 그러는 거예요. Tôi mua. 그 무엇을 사요?
네.
무엇이 없잖아요. 이거는 chưa hoàn hảo. 네, 완전하지가 않아요. Chưa hoàn hảo. 네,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나는 사과를 사요. 이렇게 해야지 hoàn hảo 완전해요. 그쵸? 그래서 보세요.
네.
이 가는 얘는 언제 쓰냐면 자동사예요. 자동사. 자동사일 때 써요. 자동사. 그 자동사는 không yêu cầu tân ngữ, 네, 목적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Không yêu cầu tân ngữ. 그런데 을를은 을과 를은 yêu cầu tân ngữ, tân ngữ를 요구해요. 그래서 나는 밥을 먹어요. 이렇게 되죠. 근데 나는 밥이 먹어요는 안 되는 거죠. 이건 안 돼요. 그래서 왜 먹어요는 뭐예요? 이거를 타동사라 그래요. 타동사. 그래서 이 타동사는 yêu cầu tân ngữ, tân ngữ, 네, 목적어를 요구합니다.
네.
목적어. 목적어를 요구하기 때문에 나는 먹어요 하면 이거는 chưa hoàn hảo, 그렇죠? Chưa hoàn hảo. 이거 완전하지 않아요. 나는 뭐 빵을 먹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이때 쓸 때 나는 빵이 먹어요는 안 되는 거죠.
네.
왜? 을르를 요구하니까. 그래서 요거 은느는 다 쓸 수 있다.
네.
Có thể sử dụng tất cả khi nhấn mạnh. 그리고 이 가는 언제 써요? 이거는 자동사. 자동사. 자동사는 không yêu cầu tân ngữ.
네.
예, 그래서 아기가 웃어요. 아기가 울어요. 아기가 노래해요. 아기가 말해. <clears throat> 아기가 말해요. 아기가 말해요. 아기가 걸어요. 이거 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이 을를은 yêu cầu tân ngữ, 그쵸? Tân ngữ를 요구하고 얘는 항상 저는 밥을 먹어요.
네.
을르를 꼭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저는 사과를 사요.
네.
예. 저는 노래를 들어요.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주의해 주세요.
네.
은는, 이, 가, 을, 를. 요거 주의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뭐뭐 하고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뭐뭐 하고자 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예,
자, 저는 통역사가 되고자 해요. 이렇게 말하면 이건 무슨 뜻일까요? 통역사는 thông dịch viên.
이거, 예.
네.
Tôi muốn trở thành người thông dịch.
네, 그쵸. Muốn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래서 고자 해요. 이렇게 하면은 tôi mong muốn, 네, mong, 네, mong muốn, 이 muốn이라는 의미가 돼요. 또는 tôi hy vọng, 네, tôi hy vọng, 네, 이렇게 해서 tôi hy vọng trở thành thông dịch viên, tôi mong muốn là trở thành thông dịch viên 해서 뭐뭐 하고자 해요. 뭐뭐 하고자 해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고향에 가고자 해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주말에 또 vào cuối tuần, muốn về quê, 이 muốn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내년에 뭐 하고자 해요? 이렇게 물었어요. 내년에, 예, năm sau, muốn làm gì 이렇게 물었네요.
음,
네. 내년에 뭐 하고자 해요?
네, 내년에 자동차 사고 싶,
네, 자동차를 사고자 해요. 내년에 자동차를 사고자 해요.
예,
그쵸?
예, 예,
내년에 자동차를 사고자 해요. 그쵸? 뭔가 mong muốn 희망하고 있는 거예요.
네,
내년에 자동차를 사고 싶어요. 그쵸? 뭐뭐 하고 싶어요. 우리가 초급에서는 이렇게 썼어요. 그쵸?
네,
내년에 자동차를 사고 싶어요 했는데 이제 좀 껍에 올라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사고자 해요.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예, 자동차를 사고자 해요.
네.
네. 주말에 어디에 가고자 해요? 이렇게 해서 주말에 어디에 가고자 해요?
주말에 외순,
네, 외출하고자 해요.
네,
네, 네, 주말에 외출하고자 해요. 이렇게 mong muốn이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고 싶어요.
네,
뭐뭐 하길 원해요. 로 쓸 수 있어요. 뭐뭐 하길 원해요. 그래서 이제 길 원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것도 똑같이 mong muốn, hy vọng, muốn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성공하길 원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저는 성공하길 원해요 하면 tôi muốn thành công, 네, tôi mong muốn thành công, tôi hy vọng là thành cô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성공하길 원해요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하길 원해요. 그랬어요. 뭐 하길 원해요.
음, 저는
네. 의사가 되길
의사가 되긴 원해요.
원해요. 그쵸?
네.
예, 저는 의사가 되길 원해요. 저는 의사가 되길 원해요. 네, 저는 의사가 되길 원해요. 그래서 tôi muốn trở thành bác sĩ 해서 저는 의사가 되길 원해요.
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의사가 되길 원해요. 뭐뭐 되길, 뭐뭐 하길 원해요. 그쵸?
네.
또, 예를 들어 시간이 많으면, nếu mà có nhiều thời gian 뭐 하길 원해요. 시간이 많으면 뭐 하길 원해요?
시간 많으면,
시간이 많으면 여행 가길 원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Muốn đi du lịch. 네, 여행 가기를 원해요. 여행 가길, 길 원해요. 길 원해요. 여행 가길 원해요. 그쵸? 뭐뭐 하길 원해요. 네. 아, 돈이 많으면 뭐 하길 원해요? 네.
돈이 많으면 사업 원하긴 해요.
네. 네. 사업하길 원해요. 그쵸? Muốn kinh doanh 해서 돈이 많으면 사업하길 원해요. 사업하길 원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네.
네.
능력이 많으면, nếu mà có nhiều năng lực, 능력이 많으면 뭐 하길 원해요? 능력이 많으면 뭐 하길 원해요?
능력이 많으면,
네, 능력이 많으면 뭐 하길 원해요? 네, 능력이 많으면, 네, 뭐 성공하길 원해요. 네, 성공.
하고 싶은 일은 성공,
네, 성공하길 원해요. 그쵸?
네,
성공하길 원해요. 자, 뭐뭐 하길 원해요. 그쵸? 뭐뭐 하고 싶어요. 뭐뭐 하고자 해요. 이렇게 같은데요. 뭐뭐 하길 바라요.
네,
이것도 같아요. 네, 뭐뭐 하길 바라요도 muốn, mong muốn hy vọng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뭐 저녁에 뭐 하길 바라요?
음,
이렇게 물어요.
음,
이렇게 이게 맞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người Hàn Quốc nào là nói là 저녁에 뭐 하길 바래요? 이렇게 말을 해요. 뭐 하길 바래요?
네, 네,
예, 요거는 틀린 말인데 바라요라고 해야 돼요. 바라요. 바라요가 맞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도 요거 틀려요. Người Hàn Quốc sử dụng là 바래요. 바래요라고 많이 써요. 근데 틀린 거예요.
네,
근데 người Hàn Quốc sử dụng 바래요 như làm nhưng mà sai. 예, 그래서 요거 주의해 주세요.
네,
아, 한국 사람이 뭐 하길 바래요? 이렇게 하면 아, 뭐 하길 바라요.
네,
바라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아, 저녁에 뭐 하길 바라요? 네, 저녁에 뭐 하길 바래요? Buổi tối muốn làm gì.
저녁에 식사 후에 운동하기 말해요.
네, 바라요. 그쵸? 식사 후에 운동하길 바라요.
네,
네, 식사 후에 운동하길 바라요.
네.
네, 식사 후에 운동하길 바라요. 일요일에 뭐 하길 바라세요? 이렇게 했어요. 일요일에 뭐 하길 바라세요?
일요일에 가족분들이 만나기 말해요.
네, 네, 가족을 만나길 바라요. 네, 가족을 만나길 바라요.
네,
뭐 하길 바라요. 그쵸?
네.
토요일에는 뭐 하길 바라요?
토요일 날, 친구들 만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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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을 만나길 바라요.
말해 말아요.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뭐뭐 하길 희망해요.
네,
이것도 같은 거죠. 무언이 되는 거죠. 뭐뭐 하길 희망해요. 그쵸? 뭐뭐 하길 희망해요.
네,
예, 예, 뭐뭐 하길 희망해요. 라. 그러면은 저는 그가 성공하길 희망해요. 이것도 tôi muốn이 되는 겁니다. 그쵸? Tôi muốn 희망하다라는 거예요.
네,
희망, 바란다라는 거죠. 그래서 tôi muốn 희망 anh ấy thành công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성공하길 희망해요. 희망해요. 희망이 hy vọng이잖아요. 그쵸?
네.
예, 희망은 hy vọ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년에 어디에 가길 희망해요? 어디에 가길 희망해요? 내년에 어디에 가길 희망해요? Năm sau muốn đi đâu?
내년에 유럽 여행 가기 희망해요.
네. 네. 네, 유럽 여행 가길 희망해요. 네, 이렇게 해줘요. 유럽 여행 가길 희망해요. 유럽 여행 가길 희망해요. 네. 5년 후에, 5년 후에, năm năm sau, 뭐 하길 희망해요?
네,
5년 후에 뭐 하기를 희망해요?
아, 5년 후에 사업 성공 원하긴 희망해요.
네. 네, 사업이 성공하길 희망해요. 네, 사업이 성공하길 희망해요. 희망해요. 그래서 뭐뭐 하길 희망해요. 뭐뭐 하길 고대해요. 이런 말도 씁니다. 뭐뭐 하길 고대해요.
네,
뭐뭐 하길 고대해요. 이렇게. 그래서 고급으로 올라가면은 고급에서는 뭐뭐 하길 고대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길 고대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tôi mong muốn 코로나 kết thúc sớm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뭐 하길 고대합니다.
네,
이렇게 뭐뭐 하길 고대해요. 고대해요 하면은 이것도 mong muốn hy vọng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길 고대합니다. 그쵸? 네. 무엇을 고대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무엇을 고대합니까? 네. 네, mong muốn cái gì 그랬어요. Mong muốn việc gì 무엇을 고대합니까?
네. 저는 건강,
네, 건강하길,
건강은
네, 건강하길 고대합니다. 그쵸?
네,
저는 건강하길 고대합니다. 저는 건강하길 고대합니다. 네, 베트남이 어떻게 되길 고대합니까? 베트남이 어떻게 되길 고대합니까? 네, Mong muốn Việt Nam sẽ trở thành như thế nào?
네,
네, 베트남이 어떻게 되길 고대합니까? 베트남이 발전하길 고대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네,
베트남이 발전하길 고대합니다. 또 mong muốn Việt Nam phát triển, 그쵸? 베트남이 발전하길 고대합니다.
네, 네.
한국에 있는 베트남 사람들이 어떻게 하길 고대합니까? 어떻게 하길 고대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베트남 사람들이, 네, những người Việt Nam đang ở Hàn Quốc 어떻게 하길 고대합니까? Mong muốn làm như thế nào? 네,
한국에 있는 베트남 사람들은 음,
네, 네,
성공하긴 고대합니다.
네, 성공하길 고대합니다. 그쵸?
네,
성공하길 고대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이 좀 격식 있는 말이 돼요. 이 격식이 있다라는 것은 자, 네, 좀 격식이 있어요. 그래서 예, 이거는 좀 nghi lễ, 네, nghi lễ, nghi thức, 네, thủ tục. 그래서 좀 약간 격식이 있는 그런 nghi thức 그래요. Nghi thức, 격식이 있다라는 거죠. 격식. 그래서 격식 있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신문 같은 데도 많이 나와요. 이렇게 고대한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예, có, nghi thức 해서 격식이 있다는 격식 있는 말이 됩니다. 격식이 있어요. 좀 약간 격식이 있죠. 그래서 có, nghi thức, 네, 격식이 있고 좀 약간 좀 형식이 있어요. 형식적이에요. 네, 그래서 네, 형식적이다 그러면 tính hình thức 그래요.
네, 네,
Hình thức. 약간 형식적인 말이기 때문에 이게 뭐 신문 같은데 네, 이게 이제 형식적이다라는 거죠. 네, 형식적. 그래서 네, tính hình thức, 네, 또 격식이 있다. 격식 있는 말이 되기 때문에 신문, 네, 또는 네, 책 이런 데 많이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신문하고 책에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뭐뭐 하길 고대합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국회의원들 있잖아요. 국회의원. 네, Nghị sĩ 있죠. Nghị sĩ, nghị sĩ quốc hội. 네, nghị sĩ quốc hội, 이 quốc hội 이런 사람들이 말할 때 보면은 이런 말을 많이 써요. 뭐뭐 하길 고대합니다. 네, 그래서 한국이 빨리 코로나를 극복하길 고대합니다. 이런 말을 써요. 그래서 한국이 빨리 코로나를 극복하길 고대합니다.
네,
그러니까 tôi mong muốn Hàn Quốc vượt qua corona sớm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한국이 빨리 코로나를 극복하길 고대합니다.
네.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Mong muốn 한다라는 거죠. 이게 다 모든 게 mong muốn이 됩니다. 뭐뭐 하려면은 뭐예요? 려면. 려면은 nếu muốn이 되죠. Nếu muốn. 네, nếu muốn. 그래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Nếu muốn thành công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성공하려면 열심히
네. 성공하려면
노력, 노력해라.
네. 네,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네, nếu muốn thành công thì phải nỗ lực chăm chỉ.
네.
네, cố gắng nỗ lực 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해요. 네, 한국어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음,
한국어를 네,
한국어 잘하려면 한국어는 열심히 공부해야
네, 합니다.
해요.
그쵸? 네, 한국어를 잘하려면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네.
근데 여기서 보면 겨울이 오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겨울이 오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해요?
네.
이렇게 할 때 보면은 겨울이 오다라는 것은 이거는 자연현상이에요.
네.
자연현상. 그래서 hiện tượng tự nhiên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내가 원한다고 겨울이 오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겨울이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때는 nếu để가 됩니다. Nếu để, nếu để mùa đông đến thì 몇 달을 기다려야 돼요. Phải đợi mấy tháng, phải đợi thêm mấy tháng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nếu để mùa đông đến thì phải đợi thêm mấy tháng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꽃이 피려면 봄이 와야 합니다.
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꽃이 피는 것은 자연현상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hiện tượng tự nhiên 그러니까 nếu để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nếu để, 그렇죠? Nếu để hoa nở thì phải 네, mùa xuân phải đến, 네, mùa xuân phải đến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때는 좀 약간 다르죠. 네. 그러면은 제가 눈이 오려면, 예, 눈이 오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해요?
겨울에, 네.
네. 눈이 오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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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겨울, 눈에 오려면 겨울에 오면 기다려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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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오려면, 네, 눈이 오려면 겨울이 와야 해요.
기다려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Nếu để có tuyết thì mùa đông phải đến.
네.
겨울이 와야 해요. 예. 눈이 오려면, 네, 눈이 오려면 두 달은 더 기다려야 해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nếu để có tuyết thì phải đợi thêm 2 tháng nữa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자, 오늘은 저희가 계속 공부했던 게 이렇게 뭐뭐 원하는 거, 그쵸? 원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거 복습을 꼭 해보십시오. 그리고 Hai viết năm câu bạn nhé.
네.
알았죠?
네.
다섯 문장 써보세요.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